안녕하세요. 이종선 강사입니다. 대전중앙지하상가 라이브커머스 교육생 여러분, 지난번에 제가 줌교육을 했었는데 라이브를 하면서 녹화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기록을 못해가지고 별도로 다시 학습했던 내용들을 영상으로 제작을 해봤습니다. 저기 조그맣게 나와 있는 게 접니다. 프리즘 라이브와 유튜브에 대해서 이제 하는데, 이 프리즘 라이브는 PC용으로다가 이제 알려드릴 거고요. 라이브 방송할 때 사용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유튜브라고 써놨는데 사실 뭐 유튜브로도 방송을 하실 수 있고 프리즘 라이브 이용해서 라이브 방송 가능하신데 채널들이 많죠. 플랫폼들도 많고 페이스북, 유튜브, 인스타그램, SNS 채널들도 많고 쇼핑 라이브도 있습니다. 이런 곳에 동시에 생방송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걸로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튜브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채널을 만드시고요. 채널을 만드신데 개인 채널이 아니고 브랜드 채널로 만드는 걸 얘기합니다. 브랜드 채널. 그래서 채널 만들기, 뭐 시작하기 이렇게 해서 브랜드 채널을 만드시는데요. 요거는 제가 다시 실습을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만드는 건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을 다 만드시고 설정까지 다 진행을 해주셔야지 끝납니다. 그리고 나서 프리즘 라이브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이 이제 유튜브라고 이제 하는 곳에 들어가시게 되면 대부분 가입은 돼 있으실 거고요. 구글을 쓰시다 보면 무조건 유튜브를 하시게 되죠. 자, 여기 들어가시면 이 위에 있는 그림이 아니고 밑에 있는 입니다. 이거 하지 마세요. 이게 눈에 잘 보이시나? 희한하게 조그마서 잘 보이지도 않는데 저걸 자꾸 들어가시더라고요. 유튜브에서 여러분 이름 클릭하시고 여기 아마 이름이 뜰 거예요. 내 채널이 있고 계정 전환이 있고 이렇게 있는데 다른 건 하지 마시고 혹시나 내가 개인 채널 한 번도 안 만들었다 그러면 내 채널 눌러서 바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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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만드시면 돼요. 만드시면 되고, 그래서 개인 채널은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고요.
자, 채널에 이어서
멈춤을 눌렀는데, 그리고 쭉 내려가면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설정 누르셔서 자, 여기 들어오시면 이제 채널, 새 채널 만들기라고 아마 대부분 돼 있으실 거예요. 저는 새 채널이 하도 많아서 이렇게 추가 뜨는 거고, 새 채널 만들기 누르시고 들어가시면 채널 만들기, 이렇게 채널 브랜드 이름을 만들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 채널 이름을 갖다 여러분들이 쓰시면 돼요. 한글로 쓰셔야지 검색이 잘 되겠죠. 저는 소상공인 TV이기 때문에 쓰는데, 이렇게 쓰신 다음에 여러분 이름 본인들이 쓰시는 거예요. 체크하시고 만들기 누르시면 돼요. 다른 사람이 쓰고 있다 상관없습니다. 똑같은 이름, 채널 이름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만들기 누르시면 이런 채널이 하나가 만들어질 거예요. 자, 그리고 만들고 나서는 내 채널로 가시는데 현재 상단에 보이는 것처럼 이건 없으실 거고 아래쪽에 이런 것도 없으실 거예요.
자, 채널에 이어서 미리.
오로지 요거만 있고 비어 있고 뭐 동영상 올려주세요 이렇게 뜰 건데, 여기서 맞춤 설정을 한번 클릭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상관없어요. 쭉 내려가시면 왼쪽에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설정이라는 글자를 클릭합니다. 채널 설정이 아니고 설정입니다. 그래서 여기 가시면 일반, 여기에 KRW로 바꿔주시고, 아마 대부분 미국 달러로 돼 있나요? 채널 가셔서 거주국가 대한민국, 가나다 순입니다. 설정해 주시고 밑에는 하지 않습니다. 고급 설정에서는 아동용으로 설정하지 않는다 해주시고요. 기능사격 자격 요건에 이건 돼 있으실 거고, 밑에 전화인증이라는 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밑에 가셔서 전화번호 인증을 받으시는데 문자로 받으시면 되고요. 문자는 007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외국에서 들어옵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저장 버튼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하실 거는 상단에 만들기 가셔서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을 누르세요. 그러면 여기 뭐 24시간 후 스트리밍 가능 이런 거 뜰 거예요. 이 화면이 아니고 그런 화면이 뜰 겁니다. 그래서 그 화면이 뜨면 24시간이 지나야지 라이브 방송할 수 있거든요. 유튜브는 설정하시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24시간 지나면 이런 형태의 그림들이 나와요. 그럼 여러분들이 방송하실 수 있는 거고, 이게 스트리밍 키라고 하는 게 스트림 키. 뭐 요거는 뭐 안 해오셔도 돼요. 스트림 키. 자, 그리고 그러면 유튜브에는 여기까지 하면 끝나고요. 스트리밍은 여기서 스트리밍을 보시는 거거든요. 스트리밍 하는 거는 항상 여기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디요? 여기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 누르시면 이 화면으로 바뀐다는 거죠. 자, 다음에 우리가 프리즘 라이브라고 하는 앱을 이제 깔을 거예요. 그럼 네이버에 가셔서 프리즘 라이브라고 검색을 합니다. 이렇게 스튜디오나 두 개 똑같습니다. 검색하시고 하면 이렇게 공식 페이지, 이것도 똑같아요. 공식 페이지 누르셔도 되고 아래 거 누르셔도 되고. 자, 그리고 여기까지 오신 다음에 상단에 보시면 현재는 이제 모바일 PC 이렇게 뜰 거예요. 그래서 상단에 가셔가지고 모바일이 선택되어 있으니까 PC로 바꿉니다. 클릭. 자, 여기 Download Now 클릭. 다운로드를 하시게 되면 아래쪽 왼쪽에 이렇게 화면에 한 바퀴 삥 돌을 거예요. 몇 초 남음 뜨고 이거 보고 계시다가 완료가 되면 클릭해서 폴더 열기 하셔도 되고요. 폴더 어디에 다운되죠? 말 그대로 폴더에 다운로드라고 하는 폴더에 이게 다운로드가 되겠죠. 다운로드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운받으신 앱 요거를 프로그램을 더블 클릭을 하셔서 설치를 하시는 겁니다. 아마 이런 그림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여기 설치, 잠시만요. 잘 안 보이시죠? 설치 버튼 누르시고 그러면 0% 뭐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제 프로그램을 이제 설치하는 겁니다. 설치하는 동안에는 조금 영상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뭐 금방 되네요. 시작. 자, 시작하고 나면 방금 설치한 프로그램을 설치해 놓고 나서 이거 뭐 또 작업을 해요. 뭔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작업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뭘 자꾸 다운받고 그럽니다. 이 상태에서 저희가 구글에 로그인 합니다. 여러분 구글 아이디 패스워드 있으시죠? 구글에 로그인 하는 이유는 유튜브랑 연결하기 위해서. 그래서 계정을 여러분들이 쓰시는 계정 선택하시고 들어가면 구글 로그인 성공인데, PC에서 구글에 안 들어가신 분들은 아이디 패스워드 물어볼 겁니다. 아이디 패스워드 물어보면 보통 스마트폰으로다가 본인이냐고 물어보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그래서 스마트폰을 꼭 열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숫자 같은 거 나오면 셋 중에 하나 고르시는 거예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그 프로그램이 이렇게 실행이 되는 거예요. 프로그램이. 그러면 여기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다 무시하시고 도움말 이런 거예요. 그래서 닫기 아니면 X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이렇게 프리즘 라이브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실행이 됐어요. 그럼 간단하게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의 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상단에는 이제 보통 나의 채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채널들이 아마 나올 거예요. 지금 제 거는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잠깐만요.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아마 이렇게 뜰 겁니다. 상단에 트위치, 유튜브 이렇게 다 뜰 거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위에 있는 거는 그냥 클릭만 하면 바로바로 연결할 수 있는 채널들이에요. 다음에 여기는 까만색인데 잘 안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표시를 해드리면 여기까지가 검정색, 화면 한 개, 요게 화면 두 개. 자, 여기는 edit 화면, 여기는 라이브 화면. 이걸 제가 확대를 못해요. 프로그램이라서 확대가 안 됩니다. Edit는 편집하는 곳, 이쪽은 실제로 방송이 나가는 곳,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밑에는 장면 만드는 곳, 그리고 여기는 장면에 해당되는 소스들을 만드는 곳, 아래는 그냥 음성, 오디오입니다. 아, 제 얼굴 안 나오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얼굴 안 나오게 할게요. 자, 그리고 나서 오른쪽에도 이런 메뉴들이 또 몇 개 있고요. 여기도 메뉴들이 있습니다. 자, 제일 먼저 하실 건 맨 아래 가셔서 설정하시는 거예요. 클릭하시고 여러분 이름, 계정 이름이 맞는지 체크해 보세요. 언어 체크하시고 한국어, 워터마크는 안 쓴다고 안 쓰겠습니다. 옆 체크를 빼시면 돼요. 다음에 출력 두 번째 줄 가시면 여기는 그대로 두시고요. 쭉 내려가시면 여기가 6000 돼 있을 거예요. 6000 꽤 높습니다. 그래서 2500으로 좀 낮춰주고요. bitrate 값을 좀 낮춰주시는 게 좋고, 여기는 소프트웨어 X.264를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끝났습니다. 끝났고요. 적용 버튼 누르시고 확인. 자, 그럼 다 된 거예요. 사용 준비는. 자, 설정했으니까요. 끝났고, 그 다음에 뭐를 하냐면 우선 유튜브랑 연결해 볼게요. 여기 나의 채널에 유튜브 클릭하시고, 그러면 유튜브에 채널을 만들으셨을 거 아니에요. 브랜드 채널 아까 만드신 거. 저는 채널이 워낙 많아서 그거를 만드신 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돼요. 그럼 노란색이 들어오면 연결됨, 클릭하면 연결 안 됨, 연결됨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여기 뜬 게 다 없어졌죠. 자, 그러면 제가 다시 채널 추가 눌러서 페이스북에도 해야지. 그러면 페이스북 아이디 패스워드를 물어봅니다. 이게 다 로그인이 돼 있는 상태에서 방송이 나가야 되니까요.
자, 이렇게 아이디 패스워드를 입력하시고요. 뭐 로그인 상태 유지하면 되고, 그리고 페이스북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뭐 틀리다고 나오네요. DPLE 21 한 한메일넷. 이메일 주소가 netple21 골뱅이 han 맞는데, 네, hanmail 네, 됐습니다. 그리고 왜 이러지? 맞는데, 자, 21 한메일 한메일 맞는데, 아마 맞을 거예요. 네, 이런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2단계 인증했기 때문에 942550. 저는 2단계 인증이 되어 있어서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된 거예요. 그러면 페북도 연결이 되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다중 채널, 그런데 제가 뭐가 없느냐면 아직 쇼핑라이브 아이디가 연결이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새싹 등급이 아직 안 돼서 그렇습니다. 씨앗 등급이라서. 그래서 되시는 분들은 네이버 쇼핑 라이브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뭐 트위치나 밴드는 바로 연결, 밴드끼리만 했을 때는 밴드만 연결하면 되는데 해상도 때문에 밴드는 아마 잘 연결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같이 할 때는. 자, 그리고 X 버튼 눌러놓고, 그럼 일단 다중방송 준비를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는 거고요. 3개까지 네이버 쇼핑 라이브 하시는 분들은 3개까지 연결해서 PC로다가 하는 게 가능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저희가 목록을 만들어야 됩니다. 장면 목록. 오디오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뭐 별도로 설정 안 해도 여러분들이 마이크를 쓰시면 이렇게 오디오가 뜨는 게 확인이 돼요. 그러면 정상적으로 여러분들이 말하는 거는 나갈 수 있습니다. 이게 뜨는 게 없을 때 이제 문제가 되겠죠. 아무것도 여기 파동이 없으면 마이크 연결이 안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저희가 중요한 건 장면을 만들어서 가는데 여기서 만드는 장면이 이곳에 생깁니다. 그래서 이 장면을 옆으로 넘겨서 방송이 나가는 거예요. 자, 장면 이름 그냥 여러분들이 쓰시면 됩니다. 뭐 그냥 쇼핑 라이브 뭐 이런 식으로 쓰셔도 되고. 자, 그리고 여기가 소스가 많이 들어갈 건데 장면도 여러 개 만드는 건 가능해요. 더하기 눌러서 만드시는 거고, 장면은 그렇게 많이 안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장면에 만들려면 뭐가 필요할까? 여기에 영상도 있어야 되고, 소리, 마이크 이런 것도 있어야 되고, 이미지 같은 것도 올라갈 수도 있고. 그래서 일단 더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일단 비디오, 영상이 보여야 되니까 웹캠 비디오 캡처 누르시고 확인 눌러봅니다. 그리고 새로 만들기 웹캠 비디오 캡처 장치 확인 누르고, 현재는 제가 쓰는 거는 지금 나가고 있어서 720으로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노트북 카메라예요. 지금 현재 녹화용 카메라는 로지텍 카메라라서 두 개를 지금 쓰고 있거든요. 로지텍은 선택하면 이미 다른 데서 쓰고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올 겁니다. 720 HD 확인. 자, 그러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맨 꼭지점이 이렇게 하나씩 있죠. 자, 이거를 확대 이렇게 늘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늘리면 어디에 바로 요 네모 안에 나온 것들만 방송에 나가게 됩니다. 실제 방송 나가는 거는요. 자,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뭘 하느냐, 다시 소스를 더 만들어야죠. 마이크는 있으니까 안 올려도 되고요. 쭉 내려가서 우리가 이미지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것도 미리 만들어 놔야 돼요. 저는 만들어 놓은 이미지가 있어서 미리 캔버스 이용해서 미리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 이렇게 확인. 그럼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물론 이것도 이렇게 이동해서 제가 원하는 곳에 위치시킬 수 있습니다. 선택된 것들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는데 밑에도 노란색이에요. 이거 선택하면 요 웹캠 비디오에 대한 게 노란색으로 선택이 되시죠. 지우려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삭제 누르시면 지워집니다. 이거 지우는 거 소스도 지울 수가 있어요. 자, 이미지와 이런 걸 선택했고요. 자, 그런데 가끔 채팅창도 있죠. 자, 오른쪽 아까 메뉴 설명은 안 드렸어요. 자, 메뉴. 자, 이건 뭐냐? 맨 위에 있는 거.
첫 번째 메뉴, 두 번째 메뉴 이렇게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메뉴는 클릭. 자, 이건 라이브 방송만 나가는 거, 이건 편집하는 거. 한 개짜리, 두 개짜리 보시는 거고요. 두 번째는 채팅입니다. 채팅 누르시면 이렇게 채팅인데 프리즘 채팅 소스를 추가할 거냐? 오케이. 자, 1번, 2번, 3번, 4번 이런 형태로 나오고요. 여기서 어느 정도로 나올 거냐. 요것도 이제 폰트 크기예요. 이렇게 늘리면 좀 더 잘 보이겠죠. 위치도 이런 식으로 조정합니다. 자, 저의 그 유튜브 라이브 방송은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런 형태로 채팅창이 올라갈 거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꾸며놓고, 다음에 이거 알림장이고요. 카메라, 그 다음에 제가 만약에 스티커를 쓰겠다, 프리즘 스티커를 쓴다, 그럼 쇼핑에 뭐 신상품 쓰겠다, 이렇게 하겠죠. 그 신상품이 이쪽에 들어갑니다. 크기 조절하시고요. 이렇게 뒤집혔네요. 다시 delete 키 누르셔도 됩니다. 잘못 가져오면 delete. 엉뚱하게 다른 걸 주었네요. 아까 웹캠이 없어졌어요. 확인. 그리고 이 순서를 이렇게 내리면 순서도 변경이 가능해. 위아래로. 이거는 웹캠 맨 바닥에 있는 거고 위에 이미지, 그 다음에 채팅 이런 순서대로다가 올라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좀 더 크게 해당 여기 잡아다니는 쪽으로 다 늘어나요. 자, 이렇게 할 거고요. 다음에 이거 누르면 이게 이 화면으로 나오겠죠. 실제로 나가는 방송 화면입니다. 아직 방송 시작은 안 했어요. 아직 안 나가는 거죠. 자, 그리고 이미지를 추가했었고요. 채팅창 추가했고, 좀 전에 스티커를 추가를 하려고 했었죠. 크기를 좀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가져다 놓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거를 내보낸다. 그러면 이렇게 뜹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다 된 거예요. 그러면 아까 유튜브도 다 만들어 놨잖아요. 잠깐 가볼까요? 유튜브 쪽 여기 갔을 때 실시간 스트리밍 이렇게 돼 있거든요. 자, 이거는 일단 다 지울게요. 이게 안 떠야 되는데 계속 뜨네요. 해창.
다시 스트리밍. 일단 그냥 놓고 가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유튜브 이렇게 뜨고 있고요. 프로그램 프리즘 라이브에서 일단 뭐를 하느냐 하면 시작 버튼, 방송 시작을 하겠다고 누릅니다. 그러면 새로 만들기 뭐 이렇게 나오고 나와요. 그래서 쇼핑 라이브 연습 이렇게 해볼 수 있고, 아니요, 아동용 아닙니다. 그 다음에 다음. 그럼 이제 이 제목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예요. 라이브 방송 정보가. 그리고 나서 방송 시작 버튼, 페이스북에도 제가 쓸 수가 있어요. 타임라인 전체 공개를 할 거고요. 아니면 친구만 공개할 수도 있고요. 나만 보게 할 수도 있고, 제목 연습, 뭐 연습, 쇼핑 라이브 연습 이렇게 하면 되고, 방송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시작이 됐죠. 방송이 시작되고 나면 어디로 가요? 유튜브에 한번 가서 보겠죠. 잘 나오는지. 그래서 스트림이 잘 되고 있나? 보통 6, 7초 정도를 기다려야 됩니다. 여기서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 가서 클릭합니다. 자, 연결 상태 우수함 뜨고요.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방송 종료도 할 수도 있어요. 자, 메시지 입력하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세요. 둥근 보름달의 소원도 빌어보시고요. 멋진 하루 되세요. 이렇게 이제 제가 글을 쓰게 되면 아까 프리즘 라이브 채팅창에 가볼까요? 제가 쓴 글이 이렇게 올라오죠. 아까 막 올라갔는데 저 혼자 써서 그렇고 다른 분이 누군가 글을 쓰면 조금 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에 글씨 크기가 좀 작다, 그럼 제가 조금 더 폰트 크기를 이렇게 늘려볼 수가 있어요. 조금 더 잘 보이죠? 자, 이런 게 이제 가능한 거고요. 방송 끝났을 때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라고 할 수가 있죠. 근데 바로 끄는 게 아니고 인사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하면 바로 스트림 종료하면 인사말은 안 나가요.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6, 7초 정도 후에 인사하고 나면 스트림 종료. 여기서 누르시면 끝나요. 물론 여기서 프리즘 라이브라고 하는 프로그램에서 종료하셔도 종료가 됩니다. 자, 오늘 학습하신 거는 이 프리즘 라이브라고 하는 거고요. 다운로드 받으셔서 사용법을 좀 배우셨어요. 자, 이건 서드 파티 제품, 즉 유튜브에서 만든 게 아니고 네이버에서 만든 제품으로서 유튜브 방송할 때 이걸 이용해서 저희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 정도 시간이긴 한데요. 짧은 시간 동안 제가 알려는 드렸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실습할 때는 거의 2시간 정도는 하셔야 되지, 천천히 따라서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오래 걸리실 거예요. 잘 해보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다음 시간에 질문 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십시오.